몇몇 복잡하긴 하네. 사구령 문제에서 1번하고 5번하고 6번하고 8번 페이지 24쪽에서 네 문제만 같이 풀이하고 집에 가서 이어서 좀 복습을 좀 하면 좋겠다. 1번하고 4번, 4번, 5번. 1번, 4번. 5번은 좀 고민이 되긴 하는데. 그래서 6번, 8번. 약간 좀 봐서 5번도 시간이 되면 할게요. 1번부터 한번 좀, 1번은 이제 어려워서는 아니고 그냥 이제 행렬이라서 이제 까먹었을 것 같아서 한 문제 추가로. 문제부터 읽어봅시다. 24쪽에. 자체 방정식을 구하고 그놈의 길이를 구하시오가 문제고, 우리가 행렬에서 요놈이 등장했을 때 얘를 우리가 전개했을 때 행렬에서 이 교환 법칙이 성립이 안 된다였어요. A 더하기 B에서 분배 법칙 쓰는데 얘가 A제곱에 플러스 AB고 얘가 분배되면서 얘가 이제 AB가 아니라 BA로 와야 되고 그때 B제곱 될 거고, 얘랑 얘는 어차피 덧셈에서 같을 거니까 얘랑 얘가 같아야 되려면 결국은 BA가 AB하고 서로 같을 거다. 이게 성립을 할 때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대로 해서 행렬을 좀 쓰면 AB라는 행렬은 x제곱 1, 1, 2y하고 그리고 3, 1, 1, y 제곱해서 얘를 쭉 곱셈을 했을 때 이제 1행하고 1열을 곱할 거 3x제곱 더하기 1이 1행 1열이고요. X제곱이랑 1 곱한 거랑 그리고 1하고 y제곱 곱한 거에서 플러스 y제곱 행렬을 곱셈, 그리고 곱하면 3 더하기 2y까지 나올 거고요. 그리고 1 더하기 3y 제곱, 2y제곱, 1 더하기 2y제곱. 얘가 이제 A, B가 될 거고, 마찬가지로 B 곱하기 A를 또 마찬가지로 정리를 해주면 순서를 좀 바꿔준 거, 그러니까 서로 다른 값이 나올 거라서 까지 정리를 했을 때도 마찬가지 1행 1열은 3x제곱 더하기 1 나올 거고 이제 곱하고 곱한 거, 그죠? 마찬가지 두 번째도 곱하면 얘가 3 더하기 2y로 나올 거고요. 여기 좀 다르죠? 여기 x제곱 더하기 y제곱 나올 거고 마찬가지로 1 더하기 3y제곱 이렇게 해서 나올 겁니다. 2y제곱 더하기 1 더하기 2y제곱. 그러니까 이렇게 곱한 게 1 더하기 2y 세제곱 이렇게 나오겠죠? 여기 세제곱이니까. 아무튼 여기는 잘못했 여기 세제곱이네요. 그죠? 여기까지. 그럼 여기랑 1행 1열이랑 2행 2열 여기는 같을 거고 이렇게 갖고 이렇게 같겠죠? 여기서 우리가 이제 조건을 만족하기 위해서 뽑아낸 우리 식은, 관계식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2y 더하기 3밖에 없고요. 얘는 넘겨서 정리를 해주면 얘가 원방이라는 게 너무 쉽게 보이지? 2y하고 플러스 1 해주면 얘가 4까지 정리해주면 x제곱 더하기 y 빼기 1의 제곱이 얘가 4니까 중심이 0,1이고 반지름이 2인 원이고 문제에서 자취의 길이니까 반지름 2짜리 원이면 4파이가 되는 게 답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그냥 행렬의 그 조건에서 요거 하나 가지고 문제를 풀어낸 거. 얘는 이제 그냥 행렬 복습용 하나 했고요. 4번은 한번 고민해 볼게요. 문제 조건 읽어보시고. 좀 불시적 좀 숫자도 그렇고 근데 또 풀라 그러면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4번이 제일 힘든 것 같은데.
얘도 이제 단서를 좀 찾으면 얘는 이제 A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4, 2루트 5고 B점의 좌표가 4, 2 마이너스 2루트 5 대충 그렸고요. 얘는 이제 AP하고 AP 직선하고 BP의 직선이 서로 이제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라는 건 두 직선이 서로 수직한다. AP하고 BP가 서로 수직한다가 될 거고, 요게 이제 단서. 수직하게 만난 점이니까 얘가 이제 P점이 어떤 원이냐면 AB를 지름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이 될 겁니다. 원이 한 점 되겠죠. 그 원이라고 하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그러니까 중심이 0,0이 될 거고 중점. 얘는 4a제곱 더하기 2a 루트 5 제곱하면 4, 5, 22 플러스 36이다. 36. 저기 반지름이 6짜리가 되겠네. 반지름 길이 6짜리 원이 될 겁니다. 이렇게 나왔을 거고요. 그때 이제 구하라고 했던 거는 이제 BP의 중점을 우리가 Q라고 했을 때 그때 이제 CQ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됐는데, 여기에 등장했을 때 우리가 좀 그 알아봐야 될 문제는 이제 C하고 P하고 B하고 우리가 점 Q가 있겠죠. 여기서 우리는 이제 요 길이의 최대값을 구하고 싶은 건데, 여기서 중점 정리 CP의 제곱 더하기 CB의 제곱이 얘가 이제 두 배에다가 CQ의 제곱 더하기 PQ의 길이, PQ의 제곱이 되겠죠. 이렇게 나올까요? 중점 정리 나오겠네요. 얘는 CP, BP는 고정인가? 고정이 아닌데, 그지?
CP도 CB가 CQ, PQ. PQ도 고정인가? 뭐가 변하는 값이지? 이거 조금 애매하다. CQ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PC도 고정이 아니네. 우리는 요놈의 최대값을 구해야 돼요. 그치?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얘의 최대값을 구하고 싶은 거지. 근데 이제 뭐가 고정이야? BC는 고정이고 얘는 고정이잖아. 얘는 고정이고 CP가 고정이 아니고, 그치? PQ는 PQ도 고정이 아니야. 그치? 애매하긴 하네. CQ가 최대일 때, 얘가 최대일 때 최대값? 이게 이제 원의 중점이고, 중점에서 이게 언제가 최대가 되지? 언제 최대가 될까? 그리고 CQ가 언제 최대냐? BP의 최대값, BP가? P가 저 위에 있다. BP의 중점. 가장 멀 때. 가장 멀 때, 가장 멀 때. 중점일까? 좀 모르겠는데. 이쪽에 있을 때? 이쪽에 있을 때 어떻게 되지? 중점 정리로 쉽게 풀릴 거라 생각했는데 아니네. 중점이면 이렇게 가면 되는데 얘는 중심보다 멀어질 수도 있네. 뭘 착각했나? P점이 움직이는, P가 움직일 거잖아. 맞나? 뭘 착각한 것 같은데. PP의 중점. 단서를 뭐 하나 놓친 것 같은데. 잠깐만. 단서를 하나 놓친 것 같습니다. 어떤 단서가 있을까? 지금 풀 수 있는 게. 저 엉뚱한 게 너무 분명히 이게 있는데. 파란색 붙여야지. 어떤 걸 줄 수 있을까? 아, 얘를 또 원을 또 하나 더 그려야 돼?
어렵다. 아, 이거 어렵네. 봅시다. 봅시다. 점 지난다. Q가 나타내는 점의 자체 방정식. 쟤는 내가 너무 성급했어, 이 방법이. 여기서 요놈의 최대값 구하는데 여기서 이제 Q점부터 우리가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됐다. 그죠? 내가 너무 성급했네. 얘는 Q점의 좌표가 P와 PY 중점의 좌표, 자취. 그러니까 중점일 거고요. Q점이. 그죠? 그리고 여기서 얘가 직교할 거고, 얘가 이제 1대1이니까 얘가 연결했을 때도 그림은 좀 이상하게 그리긴 했는데, 얘도 이제 중점이니까 1대1이고 여기도 1대1이니까 이삼각형하고 전체 삼각형 닮음이죠. 그러니까 중선정리 내가 너무 빨리 생각했네. BPA하고 삼각형, 그리고 삼각형 BQO가 또 얘가 닮음이고, 그러면 각 BQO도 얘가 이제 90도가 되겠지. 그렇죠? 90도가 될 거니까, 그렇다면 얘가 이제 Q점이 그리는 자체 방정식은 얘가 또 이제 얘를 지름으로 하는 원이 또 하나가 그려지겠네요. 그렇죠? 그럼 이 원의 중점은 얘가 2, 마이너스 루트 5가 될 거고, 그렇죠? 반지름 길이는 얘가 절반이 될 거니까 3인 원 이렇게 해서 그려지겠지. 그러니까 중심이, 그러니까 Q가 그리는 자체 방정식이, 그러니까 중심이 얘가 2, 마이너스 루트 5고요. 반지름이 얘가 3인 원이 될 거다. 이렇게 그려져. 그렇죠? 그때 C하고 Q를 잇는 가장 먼 거리 최대값은요. 얘가 이제 Q가 어쨌든 요 위에 점이니까 중심을 지나고 요 끝에 걸려있는 요 점이 Q가 됐을 때가 최대값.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 있는 최대값은 요 원의 중심, 그러니까 8,3루트 5하고 그리고 2, 마이너스 루트 5의 거리에다가 요 거리에다가 플러스 뭘 할 거야? 반지름 길이 3까지 더한 값이 될 거다. 그렇죠? 그럼 중심과 요 점과 점 사이 거리 구하면 6의 제곱 더하기 4루트 5 제곱하면은 80이요. 그러니까 얘는 4루트 5의 제곱 에다가 루트 씌워주고 거기다 3까지 더해준 거. 마저 구하면 루트 36에 80이니까 플러스 3까지. 그럼 얘는 루트 116인가? 더하기 3까지 이렇게 나오겠네요. 이게 맞나 답이? 그렇죠? 얘가 2로 나눠지나? 2로 나눠지면은 2루트 29 더하기 3이 돼서 얘가 답이 되겠지. 그렇죠? 그러니까 중선정리라고 내가 착각을 한 것 같아. 중점이라서. 중선정리로는 안 풀렸고 요 Q에 대한 자체 방정을 우리가 한 번 더 구해줘야 되는 거. 그렇죠?
이렇게 했을 때. 자, 얘도 정리해보고 넘겨서 5번, 6번도 한번 해볼게요. 문제가 제일 빡셌던 것 같긴 하다. 4번. 어떻게 시작했어? 얘도 좀 비슷하죠, 그냥. 자, 6번도 문제 해석부터 좀 해보면 원의 방정식 중심이 마이너스 3,3이고 x축 y축과 동시에 접한 원이 있고요. 원이 있고 그 상태에서 이제 B점의 좌표가 3,4, B점의 좌표가 3,4고 그때 이제 그 원위의 점 P에 대해서 OP 직선 OP에 내린 B에서 OP에 내린 수선의 발을 우리가 Q라고 하자. 그렇죠? 그때 그 Q가 그리는 좌측의 방정식의 길이를 구하자죠. 어쨌든 얘가 OP는 원점을 지날 거니까 원점을 지나는 직선과 얘가 수선하였을 때 직교한다는 거는 얘도 마찬가지로 지름이 PO를 지름으로 하는 어떤 원의 방정식이 될 건데 이렇게 해서 원이 그려질 거고요. 얘를 지름으로 하는 원이 그려질 거고요. 이렇게 그려지겠죠. 원이 그려질 거고 선이 되는, 그렇죠? 그때 얘 원이 그리는 자체의 길이를 구해라. 이렇게 된 건데 얘도 우리가 좀 생각을 해야 될 게 얘가 다 그려지는 건 아니고 요 끝에서 우리가 P를 가질 때 얘가 쭉 이렇게 그려지죠. 거기다 내린 수선의 발이니까 경계값이 여기까지야. 그렇죠? 여기까지. 여기까지고 그 이상은 우리가 못 그리고, 맞죠? 마찬가지 여기서도 그려졌을 때도 여기까지만 우리가 수선의 발을 그릴 수 있으니까 우리가 유효한 원의 넓이는 1사분면에서 그려지는 것들만.
그려지겠지. 이렇게 그려질 거니까 얘가 이제 대각선의 길이가 얘가 3대 4대 5가 되고 얘도 5가 될 거니까 지름의 길이가 5고 거기서 우리가 그리는 자취는 우리가 반원이 될 거다. 그러니까 지름은 5파이가 될 거고요. 거기서 우리가 반원만 구할 거니까 2분의 5파이로 해서 우리가 구해줄 수 있겠죠. 보면은 이제 연산 과정은 거의 없죠. 없습니다. 그렇죠? 없고 그러니까 얘가 그려지는 것들이 얘가 이제 반원만 그려질 거다까지만 우리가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라스트 8번도 한번 읽어볼게요. 읽어보고 한번 갑시다.
마이너스 R 이랑 R R1과 R2는 이게 어떤 놈이야? x-1와 얘 플러스 a x 두 가지 정도 나눠주는 거예요. 그죠? 그죠? 그 다음에 이게 수동이랑 1로 갔을 때 1을 넣었을 때랑 5를 넣었을 때 여기가 뭘로 바꿔요? K도 K가 A를 뭘로 바꿔요? 우리가 말한 대로 이렇게 K가 뭘로 바꿔요? x 마이너스 5로 나눴을 때 x 마이너스 5로 나눴을 때도 나머지가 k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 다음 얘랑 얘는 몇 차이 나더라? 얘랑 얘는 몇 차이 나더라? 네. X가 몇 차례요? X가 몇 차례요? 4. 4 얘가 없는 거지. 수상은 안 나왔으니까 안 나왔어. 그러면 똑같은 어디다 뭘 붙여줘야 될까? x-1 1과 5가 되는 거고 여기 뭐 붙여줘야 돼? 뭐 붙여줘야 돼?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서
자, 마지막 요거까지 합시다. 자, 얘도 이제 그 두 개의 평행한 직선에서 원이 그려질 거고 이때 이 삼각형의 넓이가 가식이다라고 했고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중간에 얘가 이등변이니까 이 꼭지점에서 수선을 내렸을 때 얘가 이제 서로 다른 이등분 할 거니까 얘가 원의 중심이겠지. 그리고 얘는 평행할 거니까 얘도 x 빼기 2y equal 0꼴이 나올 거고, 그렇죠?
그 반지름을 구하기 위해서 어차피 여기서 반지름 구하나 여기서 반지름 구하고 똑같을 거니까 얘가 0,0과 요놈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거리 D를 구하면 반지름 R이 제곱 더하기 제곱하면 루트 5분의 00 넣을 거니까 4루트 5가 될 거고 여기다 절대값 씌울까? 그러니까 반지름 길이가 4가 될 겁니다가 여기서 나오죠. 여기서 얘가 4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4가 되겠죠. 반지름 길이 4. 그럼 요 길이는 뭐가 될 거냐? 여기 넓이가 40이라고 했으니까 8 곱하기 10 나누기 2분의 1이니까 이 길이가 10인 것까지 우리가 확인해 줄 수 있겠네요. 그렇죠? O에서 원의 중심을 뭐 C라고 할까요? OC의 길이가 얘가 10입니다를 확인하고 나면 우리는 요 PQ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는 게 모양을 기울기가 얘가 2분의 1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쪽의 기울기는 얘가 기울기가 2분의 1이니까 이 기울기는 마이너스 2겠죠. 그러니까 직선의 방정식 형태 모양이 y equal 마이너스 2x 더하기 k 꼴이 될 거고요. 될 거고. 그렇죠? 그럼 여기서 넘겨서 정리하면 2x 더하기 y 빼기 k equal 0이고 얘하고 또 원점과의 거리 루트 5분의 00 넣으면은 절대값 k가 될 건데 얘가 또 얼마가 될 거면 얘가 10이 돼야 되죠. 그래서 절대값 k가 얘가 10루트 5가 될 거고 직선을 봤을 때 y절편 값이 양수니까 우리가 구하는 직선의 방정식은 2x 더하기 y 얘로 할까? 얘가 이제 y equal 마이너스 2x 더하기 10루트 5가 될 거고요. 원의 중심은 얘하고 뭐하고 연립할 거냐면은 y equal 그러니까 x 빼기 2y equal 0하고 연립을 해주면 되겠죠. X에다가 2y 집어넣을 거니 y가 마이너스 4y 플러스 10루트 5고요. 얘는 5y가 얘가 10루트 5니까 y 값이 2루트 5가 될 거고, 그렇죠? 그러니까 y가 x가 2y가 될 거니까 x 값은 4루트 5겠죠. 우리가 구하는 원의 중심은 4루트 5, 2루트 5가 되고 두 원의 중심의 x좌표 y좌표 합은 6루트 5가 될 겁니다. 여기까지 해서 추측해서 쫓아가주면 되겠죠. 제 생각에 뭐지? 아까 앞에 4번 빼고는 그냥 좀 끈기 있게 풀면 풀릴 만한 문제들이긴 한 것 같아요. 자, 25쪽까지 우리 과제로 연방을 좀 해오시고, 그리고 다음 시간에 평면좌표와 직선의 방정식 다음 평가 볼게요. 일정 보기 전에 1교시 때 서현쌤이 좀 챙겨주려고.